5위는 삼성전자 LH65 베스 스크랙입니다. 지난 2020년 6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165cm, 즉 65인치 제품입니다. 실내용 사이니지로 출시됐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쇼핑몰 내벽에 설치하거나 video wall 같은 대형 디스플레이까지 다양한 크기와 용도에 맞춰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화질 엔진은 크리스털 UHD이며 HDR C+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기능으로는 타이젠 OS를 달았습니다. 사운드는 돌비 디지털 플러스를 지원하고요. 블루투스까지 되네요. 스피커는 2.0 채널입니다. 단자도 다양한데요. HDMI 전체 2개가 달렸고요. USB 1개도 지원됩니다. eARC, CEC가 가능한 제품으로 와이파이, 와이파이 다이렉트, 랜은 물론 블루투스, optical까지 됩니다. 소비 전력은 195W이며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1450mm, 830mm, 60mm입니다. 4위는 TCL 안드로이드 65Q72입니다. 지난 2021년 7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도 65인치 QLED 제품입니다. 4K UHD 해상도의 quantum dot nano crystal을 사용했죠. 명암비는 5000대 1이며 밝기는 330 칸델라이고요. 주사율은 60Hz입니다. 다이내믹 돌비 비전으로 cinematic한 비주얼을 느낄 수 있고요. HDR C 플러스를 지원해 명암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크리에이터가 의도한 영상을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게 장점이네요. MEM, 즉 Motion Estimation and Motion Compensation 처리를 통해 사진이 부드럽고요. 초당 60프레임의 refresh rate가 실현됩니다. 에이프 엔진을 탑재해 디스플레이와 오디오를 상향 조정하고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소리를 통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온쿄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스마트 기능이 있어 구글 TV와 구글 어시스턴트가 가능한 제품이죠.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더 많은 다운로드를 지원하고요. 크롬캐스트를 사용하면 사진과 비디오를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 단자도 다양한데요. HDMI 2.1은 물론이고요. USB 3.0도 달려 있습니다. 랜 포트는 물론이며 안테나 수신과 디지털 오디오 아웃의 헤드폰 단자도 있죠. 이 밖에 VRR, 올름 eARC를 지원하네요. 와이파이, 블루투스, optical component까지 됩니다. 소비 전력은 210W이며 VESA hole은 300mm에 300mm가 달렸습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1446.2mm, 888mm, 79.5mm입니다.
3위는 폴라로이드 POL65U입니다. 지난 2018년 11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도 65인치 제품입니다. 4K UHD 해상도의 VA 패널을 사용했죠. 밝기는 280 칸델라이고요. 주사율은 60Hz입니다. 응답속도 312초의 RGB subpixel을 달았네요. 화질면에서는 괜찮은 편입니다. 4K upscaling, 10비트 패널, chroma sampling은 4대4대4네요. HDR을 지원하고요. 사운드는 돌비 디지털을 지원하며 스피커는 2.0 채널의 출력이 20W입니다. 단자도 다양한데요. HDMI 2.0은 물론이고요. Optical, component 헤드폰 단자도 달려있네요. USB 3개도 달려있습니다. HDCP 2.2, ARC CEC를 지원하네요. 이 밖에 와이파이, 블루투스, optical component까지 됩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55.3W이며 VESA hole은 400mm에 400mm가 달렸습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1461mm, 843mm, 85mm입니다. 2위는 프리즘 코리아 PT650UD입니다. 지난 2017년 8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65인치 4K UHD 해상도의 IPS 패널을 사용했죠. 밝기는 350 칸델라이고요. 주사율은 60Hz입니다. 4K upscaling이 가능하고요. Chroma sampling은 4대4대4입니다. 명암비는 500만 대 1입니다. HDR10을 지원하네요. 색재현율 DIP3 기준 90% 이상의 자격을 획득했다는 의미죠. 단자는 HDMI 2.0은 3개, USB 1개가 달렸고요. HDCP 2.2, ARC의 CEC까지 됩니다. 추가 단자로는 optical, component, 헤드폰 단자가 있고요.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170W입니다. VESA hole은 특이하게도 300mm에 200mm를 썼네요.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1461mm, 843mm, 74mm입니다. 1위는 LG전자 65UB8300NNA입니다. 지난 2021년 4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적절한 스마트 기능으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았습니다. 65인치 4K UHD 해상도의 IPS 패널을 사용했죠. 주사율은 60Hz입니다. 4K upscaling이 가능하고요. Chroma sampling은 4대4대4입니다. HDR10을 지원하네요.
색재현율 DIP3 기준 90% 이상의 자격을 획득했다는 의미죠. HLG를 지원해 SDR 영상에 사용하는 감마 커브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영상 신호만으로 SDR과 HDR에 모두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 저지연 모드, 즉 올룸이 있어 화면 끊김이 거의 없고요. 기기를 지원합니다. 게임 시 TV가 일반적인 톤 매핑을 하지 않고 해당 게임에 최적화된 톤 매핑을 하여 보다 정확한 HDR 화면을 구현하죠. 웹OS를 탑재했으며 넷플릭스, 유튜브는 물론 미러링의 음성인식, 구글 어시스턴트까지 가능합니다. 사운드는 인공지능의 블루투스도 지원하고요. 스피커는 2채널 20W 출력을 지녔네요. 단자는 HDMI 3개, USB 2개가 달렸고요. eARC까지 됩니다. 추가 단자로는 optical이 있고요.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205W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1454mm, 838mm, 58mm입니다. 이제 65인치는 거실 TV의 표준입니다. 극장에 가느니 차라리 집에서 안전하게 큰 화면으로 넷플릭스를 즐기는 사람들이 크게 늘어났죠. 이에 탑성비에서는 가을을 맞아 거실에 멋진 극장을 구축할 수 있는 65인치 TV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